오늘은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제주도와 남부 지역에 내리고 있는 비는 오전 사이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수도권은 오후부터 시작되겠습니다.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최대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다소 많은 비가 내리겠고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아침 기온은 십사에서 이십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비가 내리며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십구 도에서 이십칠 도로 어제보다 오 도 이상 낮아 더위는 한풀 꺾이겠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겠는데요. 제주도와 전라, 경남권에 내리고 있는 비는 오늘 오전 사이 그 밖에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 수도권은 오후부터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중부지방과 울릉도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한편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고요. 밤에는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있겠으니 최신 기상 정보를 계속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리는 비는 월요일까지 이어지겠고 이후 당분간은 큰 더위 없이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목요일에는 남부와 제주를 중심으로 또다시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위는 잠시 물러가겠지만 비가 내리면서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도로가 미끄럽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